사랑하는 우리 주현 유치부 친구들 환영합니다. 반가워요. 네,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목사님 목소리가 밝아졌죠? 네, 어, 평소에도 밝았지만 오늘은 더 밝습니다. 왜냐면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부활절을 기념하는 예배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그 부활절 의미가 무엇이고 우리 삶에 어떻게 다가오는지를 함께 예배드리면서 배우고 느끼는 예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그러한 기쁜 마음으로 예배 드릴 준비 다 되셨나요? 그렇다면 우리 사도신경송 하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서울 손유희 선생님과 함께 배워보도록 할게요. 뮤직 큐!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삐뽀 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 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말씀하세요. 생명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생명 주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함께 하세요. 기쁨을 노래하는 우리에게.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우리를 사랑하고 아껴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다시 살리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죽음의 권세를 다시 이기시고 사신 예수님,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이름이 온 땅에 퍼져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고 그 기쁨을 누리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마음을 다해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전해주시는 목사님과 함께 해주시고 이 시간 우리의 마음밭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잘 뿌려져서 우리의 삶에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들은 말씀으로 한 주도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십팔 절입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요한복음 이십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반짝반짝 햇살이 빛나고 살랑살랑 바람이 부는 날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막달라 마리아의 얼굴도 환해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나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을 거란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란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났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예수님은 말씀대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죽으셨어요. 하루, 이틀, 삼 일. 예수님이 죽으신 지 삼 일째 되는 날이에요. 아직 깜깜하고 어두워요. 막달라 마리아는 일찍 일어나 예수님의 무덤으로 갔어요.
예수님이 죽으시다니.
마리아는 너무 슬펐어요. 마음이 캄캄했어요. 슬픈 마음으로 죽으신 예수님께 향유를 발라드리기 위해 예수님이 묻히신 동굴로 갔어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예수님의 무덤을 막았던 커다란 돌문이 열려 있었어요. 무덤이 텅 비어 있었어요.
누가 예수님을 옮긴 걸까?
그렁그렁 마리아의 눈에 눈물이 가득했어요. 그때 흰 옷을 입은 두 천사가 나타났어요. 천사가 말했어요. 마리아, 왜 울고 있어요? 마리아가 대답했어요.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요.
그때 어디선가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렸어요. 마리아야, 누구를 찾고 있느냐? 마리아는 깜짝 놀랐어요.
예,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렇단다. 나는 약속대로 다시 살아났단다. 그리고 마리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마리아야, 제자들에게 가서 내가 다시 살아났다고 알려주어라. 마리아는 힘차게 대답했어요.
네네, 예수님.
더 이상 마리아는 울지 않았어요. 어둡던 마음이 환해졌어요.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었어요. 마리아는 제자들에게 큰 소리로 기쁜 소식을 전했어요.
제가 예수님을 보았어요. 약속대로 예수님이 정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오늘은 부활주일이에요. 우리에게 슬픔 대신 기쁨을 주시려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죽음 대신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도 마리아처럼 기뻐하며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전해요.
우리 유치부 친구 여러분, 오늘 성경 이야기 잘 보셨나요? 예수님께서 죽으신 지 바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만큼 예수님께서는요, 죽음과 또 다시 살아날 그 부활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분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요, 마리아처럼 우리는 슬프고 또 마음이 아플 때가 있을 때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분이세요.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그러한 기쁨을 주시는 분이심을 이 부활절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서도 그러한 기쁨을 주시는 분이심을 오늘 성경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사랑하는 우리 주현 유치부 친구 여러분, 그러한 기쁨을 삶에서도 많이 많이 누릴 수 있는 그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기쁨의 복음을 우리 가족에게도 친구들에게도 전할 수 있는 우리 그러한 마리아 같은 그런 기쁨을 나눠줄 수 있는 우리 주연 유치부 친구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은 약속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난 마리아는 기뻐하며 제자들에게 이 소식을 전했어요. 우리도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통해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세요. 우리가 받은 은혜와 복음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기쁘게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제 하나님께 헌금하는 시간이에요. 기쁜 마음으로 함께 헌금하도록 하겠습니다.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그 사랑을 우리 친구들과 우리 선생님에게 또 우리 저희 가정에게 그 사랑을 나눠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가 슬프고 어려운 마음이 기쁨으로 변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베풀으신 은혜를 감사하며 저희가 예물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과 저희들의 마음을 함께 받아주세요. 그리고 우리 항상 주님을 기억하고 사랑하고 그리고 주님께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 은혜 많이 베풀어 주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키가 쑥쑥 건강히 잘 지낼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지혜롭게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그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 광고 시간이에요. 오늘은 특별활동이 있습니다. 네, 그것도 온라인이 아니라 무려 우리 주현교회 유치부실에서 행사가 있어요. 그 행사가 바로 에그헌팅입니다. 우리 친구들 작년에 해본 친구들도 아실 거예요. 부활절을 맞이해서 하나님 감사드려요 하면서 그것을 기쁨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또 우리가 그리고 재밌는 활동을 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어, 시간은 어, 지난번에 공지해드렸던 것처럼 낮 열두 시, 주일 낮 열두 시입니다. 오늘 주일 낮 열두 시입니다. 네, 거기에 오셔서요. 우리 선생님들도 있으니까요. 우리 선생님 만나서 인사도 하고 우리 재밌는 활동도 하면서 부활절의 그 기쁨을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어, 그러한 기쁨 같이 나누고요. 이 부활의 기쁨이 우리 친구들 다음 주 삶 가운데서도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연 친구 여러분, 네, 우리 친구들의 그 마음에 예수님께서는 그 부활의 씨앗을 심겨주셨어요. 부활의 기쁜 소식을 우리 마음에 심겨주셨어요. 그 씨앗이 자라서 열매를 맺는 그런 복된 한 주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우리 친구들 이제 마칠 시간이 찾아왔어요. 봄이 온 것처럼 따뜻한 날씨가 어, 시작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그 따뜻한 날씨처럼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도 그 예수님의 사랑을 포근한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또 마지막까지 주기도문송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그 은혜가 계속 지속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